오와시못잡으 오! 왜야 쎈데? 짱인데? 왜쎈 거야? 어. 왜 쎈데? 센씩 자다사 눌렀어요? 금 아버지 무 약해요. 다2있아 진짜. 아, 짱인데? 가자. 올라가 게요아 아니에요, 맞아요, 맞아요. 블루레모네이드 어? 팔고. 어? 아니야, 아니 레몬이 아니야. 그 아몬드 크림 아, 치즈. 어? 맞아, 맞아, 맞아. 아 그거 알아, 아 빈유 브레드. 맞아, 맞아, 맞아. 그래 그래. 진짜. 끝나고 뭐예요? 막창 먹을 거예요, 막창. 아 대박이다. 오 맛있겠다. 홀 어, 같이 먹을래? 어? 다 가와서 시간이 아 바빠가지고 아안아아아아아아아다아아아에 삼준이가 가아거니까 시간 아아아 없으신... 저도 좀 바빠. 아아이가아아아아아아 아, 어, 아 <laughs> 어, 시간이 있네요. 오, 아다아아어 다 지금. 난아아아아아다